결리고 뭉치고 자꾸 통증이 퍼지는 이유? 팔을 들어 올릴 때 자꾸 뻐근하고 스트레칭을 해도 시원하지 않고 다시 뭉치는 느낌이 든다고요? 의자에 앉아있을 때 등이나 어깨가 늘 결려서 의자도 바꿔봤는데 소용이 없었다고요? 병원에서는 몸에 별다른 이상이 없다는데 통증은 분명히 느껴지는 이 상황. 이럴 때 한 번쯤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근막통증증후군입니다. 근막통증증후군은 근육을 둘러싼 얇은 막인 근막에 문제가 생기면서 특정 부위가 만성적으로 아프고 통증이 퍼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근육통 같지만 단순 피로로 보기엔 좀 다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반복적인 근육 사용과 장시간 고정된 자세, 그리고 잘못된 자세나 습관 문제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자세도 해당돼요. 자세가 무너지면 일부 근육에 계속 부담이 쌓이게 되고 그게 결국 통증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 증상의 가장 큰 특징은 아픈 부위를 눌렀을 때 콕 하고 아프면서 통증이 주변으로 퍼지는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즉, 트리거 포인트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목이 아프다 싶었는데 어깨까지 욱신거린다거나 등이 결리는데 팔까지 저릿해지는 식으로 통증이 진행되기도 해요. 또한 아픈 부위가 굳은 느낌이 들고 움직일 때 걸리는 듯한 불편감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근막통증증후군이 의심된다면 일상에서 자세를 자주 바꿔주는 습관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우선 한 자세로 한 시간 이상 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틈틈이 목과 어깨를 가볍게 돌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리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통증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근육통으로 넘기지 않고 관찰하고 기록해두는 것도 근막통증증후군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넘겼던 통증, 사실은 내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근막통증증후군, 지금 내 근육 상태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보세요.